학창시절 자수를 놓는 수업이 있었습니다. 여학생들은 다 한 번쯤은 해봤을 수업입니다. KIM SOON CHEOL 작가의 작품은 이런 자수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바느질로 시간을 빚어 찬란한 금빛 꿈을 담는다. 일상의 사물을 실로 엮는 담담한 바람들 About wish. 고단하게 반복되는 되새김질은 이러저러한 많은 생각들을 동반하게 되고 그 시간보다 더 길고 깊은 스스로의 잠행에 들게 합니다. 한 땀 한 땀 이어지는 행위의 흔적들은 끊임없이 거듭되는 일상의 짧고 긴 호흡이며 무의식에 감춰지거나 억눌린 상처의 기억들입니다. 느리지만 오래된 감정과 교감하는 시간이며 드러나는 형상에 자신을 투영하여 돌아보게 합니다. 겹겹이 얽힌 미세한 감정의 결들을 드러내는 자신과 대화의 시간, 마음을 서서히 비워내는 심적 평형의 상태. 이렇게 느릿한 시간들은 섣불리 풀어버리지 못하는 내면한 속내를 삭히는 치유와 자정의 시간이기도 합니다.